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김태산 씨라고요. 주로 한국에서는 우파 유튜버들이 체코 주재 북한 대사를 역임한 사람으로 소개합니다만, 그거보다는요, 거기서 무역대표부 대표 같은 경제활동을 한 것으로 이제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이분이 정말 대단한 게 말이죠. 이런 것도 과거에 폭로하고 그랬었죠. 고위급 탈북인 김태산 씨, 5.18 북한 개입은 사실이다. 좌파들 잘 알면서도 숨기고 있다. 무기고 정치범 교도소 습격자 아직까지 정체 몰라. 카빈총 쏜 것도 연고자 없는 시체도 모두가 북한군 소행이다. 북한군의 소가 총 쏜 사람과 그 총 맞은 희생자뿐이지 누가 쏘았는지 아직 그게 이제 드러나지 않고 있다. 이런 어떤 충격적 주장을 했었죠. 물론 지만원 박사라든가 뭐 다수의 애국 활동가들이 이런 것을 폭로한 적 오래됐습니다만 이걸 이제 나라에서 인정해 주지 않고 있는 거죠. 이런 주장을 하게 되면 법에 저촉이 됩니다. 요새는. 이 당시만 해도 이게 여기 2023년이잖아요. 윤석열 정부가 있을 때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발언을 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여기에 그 당시 스카이데일리에 이런 기사가 나갔죠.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이분. 자, 그래서 우리 이 5.18 관련해서는요, 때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평양의 캐비넷이 열리기 전에는 저걸 밝힐 수가 없어요. 우파, 그야말로 찐 우파, 자유우파 정부가 들어서면 몰라도 지금 국민의힘 같은 그 정도 성격 가지고는 안 되거든. 특히 이제 국민의힘이 정권에서 이제 이렇게 큰 힘을 갖는 그 위치에 선다 하더라도 총선에서 이기고 대통령 선거도 이겨도 5.18의 진실은 저 밝혀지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게 무엇이 진짜고 가짜인지를 밝힐 수가 없다라고 봅니다. 국민의힘으로는 안 돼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에 대해서 5.18 밝혀라, 유공자 명단 까라, 혹은 부정선거 밝혀라, 이 주장은 연목구호입니다. 고기 없는 산에서 계속 고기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거는 결국 애국 활동가들의 운동으로 이제 그 세력이 정치화되어야 합니다. 그 세력이, 그 사람들이 아직 국회의원 한 자리도 못 만들었잖아요. 이들이 나중에 뭐 한 석, 두 석부터 시작해서 10석, 20석 넘어가야지만이 비로소 해결이 됩니다. 부정선거도 그렇다고 봐요. 그래서 직접 직접 해결해야 됩니다. 누구의 힘을 빌어서 한다라는 것은 이미 시기가 너무 많이 흘러갔고 우리 사회가 거대한 패러다임이 지금 만들어져 있잖아요. 한쪽으로 프레임이 완전히 누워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로 지금 기울어진 운동장 안에서 지금 뭔가 모든 게 움직이기 때문에 희망대로 이 제도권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주요 언론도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 안목을 갖고 장기전을 펼칠 수밖에 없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김태산 씨의 글 하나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훌륭한 글이다 생각이 되고 이분이 우리에게 앞으로 큰 희망이 이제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굉장히 어려운 정국 아닙니까? 자, 김태산 씨의 글, 이런 사람들이 더 위험하다. 이런 제목의 글입니다. 물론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겠지만 개인의 생각을 써본다. 다름 아니라 보수 우파라고 자처하는 사람들 속에서 요즘에 윤석열 대통령을 보수 정권을 파멸시킨 나쁜 사람으로 몰거나, 둘째는 초보적인 비상계엄령 상식에도 안 맞는 쓸데없는 계엄을 해서 지금의 이 상황을 초래했다고 떠드는 사람들이 있기에 쓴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크게 세 가지 부류다. 첫째 부류는 오직 박근혜 전 대통령만을 위한다는 사람들이다. 예, 이 사람들은 윤석열은 박근혜를 탄핵하고 애국자 수백을 투옥시킨 보수의 적, 우파의 적이라고 몰아간다. 그리고 문재인, 이재명을 보호해주고 마지막에는 정권을 이재명에게 넘기기 위해 모든 것을 꾸몄다고 억지를 쓴다. 이들은 무슨 타산도 없이 그냥 무조건 박근혜 정권을 수복하자고 떠든다. 이런 사람들은 박근혜 대통령은 정계에 다시 나설 의향도 없으며 특히 박근혜를 다시 대통령 만들 무슨 방법도 전혀 없다. 마치도 윤석열만 사라지면 박근혜가 자연적으로 대통령이 될 것처럼 악을 쓴다. 나는 이런 사람들을 밤새껏 죽은 아이 불알만 만지는 답답한 촌노들이라고 본다. 이런 게 하나고요. 제가 참고로요, 이분의 주장에 대해서 제가 100% 뭐 동의한다 이런 것보다도 이런 글도 있다라는 걸 소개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둘째 부류는 무조건 계엄을 잘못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다. 그들 중에는 윤석열이가 이재명에게 정세를 유리하게 만들려고 이런 소동을 벌였다라는 인간도 있다. 그리고 또 윤석열이 무식하다 보니 비상계엄을 새벽이 아닌 거의 초저녁에 아무런 타산과 전략 전술도 없이 벌려서 문제를 악화시켰다고 헐뜯는다. 나는 이런 인간들을 자기는 아주 잘난 척하지만 현실을 전혀 모르는 기차 바퀴도 고무바퀴라고 우기는 무식한 고집불통형 인간들이라고 본다. 세 번째 부류는 김건희 여사가 너무 미워서 무턱대고 윤석열을 헐뜯는 인간들이다. 이런 사람들은 윤 대통령이 김건희를 보호하려고 계엄을 했고 김건희가 뒤에서 모두 조종했다고 몰아간다. 나는 이런 사람들을 자기보다 잘생긴 사람들을 보면 열등감이 넘치는 질투형 인간들이라고 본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지목하면서 결론적으로 보면 지금 이 시점에 윤 대통령의 결함이나 걸고 들면서 헐뜯는 자들은 절대로 애국자가 아니다. 오히려 보수 우파를 분열시키는 장애물들이다. 왜냐하면 지금 그런 자들이 박근혜와 윤석열의 편을 가르면서 애국자들의 단계를 파괴하기 때문이다. 지금은 애국 세력이 모두 뭉쳐서 부정선거 때려잡아야 할 때다. 그런데 박근혜를 위하는 척하면서 윤통의 잘잘못이나 따지며 이재명 패거리에게 도움이 되는 짓을 하면 그것이 무슨 애국자이겠는가? 나는 이 글에서 구구하게 구차스럽게 윤 대통령이 왜 문재인 이재명을 손보지 못했고 또 비상계엄령이 왜 그렇게밖에는 될 수 없었는지 다시 설명하지 않겠다. 저 위에서 지적한 세 부류의 인간들은 아무리 진실을 말해주어도 뉘우치고 돌아설 인간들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이다. 지금은 윤 대통령의 지나간 결함이나 들추며 자기만이 똑똑한 척 할 때가 아니다. 부정선거부터 바로잡아야 할 때다. 2025년 8월 11일 김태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참고로 이 김태산 이분은 통상 이제 소개할 때 보게 되면요. 저 대사, 체코 대사 이렇게 이제 소개됐지만 체코 대사라기보다는 이렇게 이제 보는 게 맞습니다. 김태산 이분은 1952년 북한 자강도에서 태어나 평양인민경제대학 무역학과를 졸업한 뒤 북한 내각 산하 경공업성에서 20년간 무역 전문가로 활약하면서 국제 무대에서 역량을 발휘했다. 체코 주재 북한 체코 신발기술 합작회사 사장 등으로 해외 경제협력의 최전선에서 활동했으며 체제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2003년 가족과 함께 남한으로 망명했다. 남한에서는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면서 교육사업에 헌신했고 북한 사회연구원 부원장 등으로 활동하면서 남북관계와 북한 문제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과 경험을 사회에 기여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소개하는 글이 있어서 제가 같이 전해드렸습니다. 자, 김태산 이분의 글을 읽어보면요. 뭐 해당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한동훈계로 이제 이 불리는 그 세력들에게도 이 글이 일종의 이제 폭탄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우파 유튜브 안에서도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목소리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단일 대우를 형성하자 이런 것 같습니다. 단일 대우를 형성해야지만이 이길 수 있다. 윤 대통령에 대한 뭐 가치 판단은 미루자 이런 이야기도 됩니다. 물론 윤 대통령 이야기 하자면은 출생이 벌써 이쪽 우파하고는 사실 분리되어 있었던 인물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문제점을 지적할 수가 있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것은 지엽적이다. 지금 그런 거 이야기할 때가 아니다. 모두 하나가 되는 길을 찾자. 그러면 이긴다. 반드시 이긴다. 버티자. 이 어려움은 버티기만 해도 상당 부분 시간이 해결해 줄 수도 있다. 이런 의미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힘이 있을 수가 없어요. 언젠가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첫째 조건이 저는요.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것은 이재명을 일거에 무너뜨릴 수 있는 수단은 없어요. 그거는 트럼프도 갖고 있지 못하다고 봅니다, 저는. 그걸 하려면요, 이재명의 지지율을 일단 붕괴시켜야 됩니다. 이게 1번이에요, 이게. 이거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지지율 살아있는 현직 대통령을 어떻게 무너뜨립니까? 일단 지지율부터 깎아내려야 됩니다. 지금 최근에 지지율 조사에서 이재명이가 떨어지더라고요. 54%까지 떨어졌던데 40%대로까지만 떨어져도 상당한 어떤 변화가 올 겁니다. 민주당 안에서 벌써 거기서 이재명으로는 어렵다라는 그런 어떤 기류가 일어날 거고요. 이재명에게는 그 반대 세력이 있거든요. 문재인, 조국 이들이 사실 반대 세력입니다. 가보면 알겠습니다만 나중에는 그들에 의해서 이재명이가 아웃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완전히 정치적으로 새로운 국면이 열리게 되죠. 지각 변동, 그야말로 경천동지할 그런 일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조기 대선도 올 수도 있어요. 탄핵을 한다 그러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 이재명을 어떻게 탄핵하느냐 그러는데 그러나 내부가 분열하게 되면 내부 붕괴가 일어나면은 거기도 탄핵으로부터 자유롭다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면요, 일단은 우파 진영에서 보수 진영에서 대동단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길을 찾아야 된다. 결국에는요, 찢어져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김태산 씨의 이런 사람들의 글을 보면은 중립적인 입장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정파적 어떤 그런 쪽으로 치우쳐져 있지 않거든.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는 100이면 100 똑같아요. 일단 하나로 뭉쳐라가 먼저입니다. 그리고 잡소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세력화가 안 되도록 뭔가 이렇게 계속해서 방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고 그 잡소리 한다 그랬어요. 그런 사람을 다 내쳐버리면 그들이 반대파가 되기 때문에 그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정치가 어려운 겁니다. 그냥 막 쳐내고 이런 것만 하게 되면 나도 나중에 죽어버린다니까. 쳐내는 본인도 죽어버려요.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게 외과 의사처럼 마구 이렇게 하기가 어려운 게 정치입니다. 그래서 정치는 고도의 화학자가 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화학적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물리적 결합 같은 거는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화학적 결합은 정말 어렵거든요. 하나가 되는 거거든. 이제 그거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위대한 정치인이죠. 위대한 정치가들이죠. 자, 아무튼 그런 것까지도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리고 지금은 버티자. 이재명은 분명히 떨어진다. 그 내부에서 붕괴가 온다. 그때 이 분보수가 하나로 뭉친 힘으로 공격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것까지도 한번 유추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천하 3분지기가 필요해요. 자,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